사울왕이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지만 사울왕에 대해서 계속 우리가 알면 알아갈수록 사울왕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기의 마음대로 무언가를 결정을 해서 이스라엘의 큰 위기를 가져오게 됩니다. 우리 노트에 써놓으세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인생에 늘 위기가 찾아온다라는 거죠. 인생에 늘 위기가 찾아옵니다. 사울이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부여하신 책임과 책무를 사울은 사무엘이 좀 늦게 온다는 이유로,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자신이 스스로 제사를 드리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엄청난 질책을 받게 되고 왕으로부터 하나님이 세우신 왕의 자리에서 다시 내려오게 될 것이다라는 안타까운 그 말씀도 듣게 됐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불순종했다면 제 상식으로는 그래요. 전쟁에서 져야죠. 전쟁에서 패배하는 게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하는 일마다, 사울이 하는 일마다 이렇게 꼬꾸라지고 실수가 나타나고 무언가 이렇게 부족한 것들이 나타나야 되는데, 오늘 대표적으로 읽었었던 47절, 48절을 말씀을 봐도 사울의 인생에 노트에 써놓으세요. 왜 사울의 인생에는 실패가 보이지 않을까? 사울의 인생에는 그렇게 큰 그닥 우리가 주목할 만한 실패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칫 오해하면 아, 사울의 인생이 굉장히 형통하구나 라고 이렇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말씀을 통해서 사울을 보지만 이 당시에 사울 곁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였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사울은 왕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사울의 말에 이렇게 경청하고 순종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울이 하는 모든 전쟁마다 계속 승리를 계속 가져오고 있다고 한다면 사람들도 사울을 볼 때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아, 사울은 참 형통한 인생이구나. 또는 아, 사울은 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앞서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여러분, 사울이 무언가를 요구하고 무언가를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사울에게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말씀하시지도 않아요. 그리고 사울에게 이제 그 왕을 가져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사람들이 봤을 때 사울의 모습과 하나님이 오셨을 때 사울의 모습은 완전히 달랐어요.
겉으로 볼 때는 사울이 늘 승리하는 인생을 살았지만 사울은 하나님과 이렇게 끊어진 삶을 살아갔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울이 겉으로 볼 때는 형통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여러분 노트에 꼭 써놓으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형통은 형통이 될 수 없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시는 축복이 아닌 형통은 그거는 형통이 아니라 저주라는 것을 우리가 사울을 통해서도 알게 됩니다. 사울은 자기가 잘나서 왕의, 오늘 우리 본문 말씀 읽었던 것처럼 전쟁에서 승리한 줄 알았어요. 우리식으로 풀어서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옆에 있는 친구 보세요. 지가 잘나서 공부를 잘하는 줄 알아요. 지가 잘나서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리고 있는 줄 알아요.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하다못해 우리가 하는 모든 말들, 얼굴 표정들, 생각들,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세요. 그것이 다 어디로부터 왔어요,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우리가 그것을 착각하는 순간 겉으로 보였을 때는 형통한 것처럼, 잘 되는 것처럼, 사울처럼 쑥쑥 나가는 것처럼, 매일 전쟁에 승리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과 떨어진, 실제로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교만한 인생, 비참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사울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전쟁들, 모든 일들, 모든 순간들은 너희의 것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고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하나님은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동의하시면 아멘. 그런데 사울이 착각했다는 거예요. 그 전쟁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 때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무언가를 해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사울은 그 왕의 자리에서 전쟁을 하고 승리를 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럼 이런 질문을 해야 돼요. 하나님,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 사울이 하나님의 순종을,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불순종했다면 이스라엘 전쟁이 패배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왜 이스라엘 전쟁이 사울이 전쟁에 이렇게 할 때마다, 전쟁을 할 때마다 사울은 왜 승리를 했습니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했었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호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셨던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의 능력 때문도 아니고, 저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세요. 사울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이 이스라엘 왕의 초대 왕으로 세워졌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세요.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했을까, 승리하지 않았을까?
승리했을 겁니다. 100% 확신해요, 여러분. 사울이 아니라 사울보다 못한 사람, 아니 만약에 그 당시에 어떠한 결함이 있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을 대신하는 그 자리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고 함께 하실 수 있는 약속과 축복을 결정하시고 허락하셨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100번의 전쟁을 해도 100번의 승리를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그것을 우리에게 오늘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 그것을 몰랐어요. 왜? 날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있었거든. 날마다 전쟁에서 이기고 있으니까 사울이 뭐 했다? 착각하기 시작했어요. 아, 이 전쟁의 승리는 내가 해서 내가 싸워가지고 내가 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구나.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이 없을 때 그 사사시대를 지나오면서 얼마나 많은 고통의 세월을 지내냈나. 이제 내가 왕이 됐으니까, 내가 그래도 왕이 됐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할 거야 라는 생각을 사울은 갖기 시작했고, 우리가 뒤에 계속 살펴보겠지만 그 교만에 사로잡힌 사울이 어떻게 인생이 망가지고 무너지는지를 이 뒤에 말씀들은 보여주고 있습니다.